아니 뭐해, 들어오라고 짱구. 야 짱구야 들어와. 뭐야 이거 뭐, 게릴라야? 이렇게 아니
수고.
돈 떴어.
어, 아니.
야 백사이다 백사이 백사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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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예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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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떻게 지원걸?
저기 저기 어디냐고. X X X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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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디?
아, 뭐야. 야, 선아야, 한 번만 따라와.
아.
선아님, 한 번만 따라가세요.
싸워야 되나?
뭐야?
야 근데 이거 우리 아 싸우면 노이득인데.
저희 싸울 거예요?
싸우 싸우 돼. 어차피 나 소, 소생 있어, 소생 있어.
아니, 왜, 왜
싸워 싸워 싸워.
아니 아니 나 싸우는 중이야.
싸우면 싸우자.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
선아야 선아야 콜 계속해.
야, 온다 온다 온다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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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팅팅팅 얘부터 잡자. 혼자 있다 혼자 혼자.
야 나
우리 박수.
해놓고 겁나 많아. 겁나 많아, 일로 가.
아 나 죽었다.
백사해 백사해.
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.
나이스.
천천히 천천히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아니 하필 만나서 백사회야.
야 조이자 조이자. 얼마 없다 얼마 없다 얼마 없다.
야, 한 명, 한 명 도망가는데, 한 명 도망간다.
하나 컷 하나 컷 하나
나이스 나이스.
컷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 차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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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련.
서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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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려.
아 나 죽었다.
도망간다, 도망간다, 사람 도망간다.
나이스 나이스.
물어.
괜찮아 괜찮아. 죽어도 돼. 살리면 돼 살리면 돼.
살리면 살리면 돼. 죽어.
아, 가면 싸워 싸워 그냥.
근데 어딨어? 계속 핑해줘.
아 근데 야, 헬기에서도 쏘는데?
아 어차피 어차피 헬기에서 쏴도 근데 못 잡아.
못 잡아 못 잡아.
못 잡아 어차피.
여기 여기 여기. 닭공장 닭공장.
여기로 올라갔다 올라갔다.
위로 올라간다.
어 그거 그거 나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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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한 명 더.
대식 대식 해안가 해안가 해안가.
날라갔다 내려갔다.
날아간다.
날라갔다 날라갔다.
야 백사에도 헬기 있다. 백사에도 헬기 있다. 백사에도 헬기 있다.
아 호구님 호구님 저 밀어주러 갈게요.
네네.
나 호구님 밀어주러 간다.
야 대식이 대식이 대식이.
근데 여기 다 있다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.
날렸어 날렸어. 하나 뒤집어졌어.
더 있다 더 있다. 여기 여기 얘네 여기 다 있다.
확인 확인. 나와요 나와.
라칸, 라칸, 라칸.
죽여.
라칸, 라칸, 라칸.
내 핑이 어느 필드 내 핑이 어느 필드 내 핑이 어느 필드.
다 모였다 얘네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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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짤, 라칸 짤이야.
조심해. 하나 컷 하나 컷 벤치 위잖아 하나 컷. 무효컷 무효컷.
아, 짜간이 안 잘렸어.
야, 우리끼리 치지마 우리끼리 치지마.
야, 짜간이 한번 잘라봐.
아, 나 바퀴 터지냐 왜 이거.
여기 하늘필드 여기 하늘필드 하늘필드 여기 하늘필드.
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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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지.
아, 하나 짤, 하나 짤, 하나 짤.
음지, 음지, 음지.
하나 더 컷 하나 더 컷.
나이스.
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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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지.
다점컷 다점컷 다점컷.
음지, 음지, 음지.
아, 그건 아니네 그건 아니네.
왜, 왜 이렇게 안 죽어?
콜 한 번만 해. 어차피 같아 같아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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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지, 짤, 음지, 짤.
그니까
야, 저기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이거 한 명이 그냥 계속 따라갈게요.
야, 이거 얘들아, 카지노 한번 다 모이자.
말린 거 무조건 잡아야 돼. 여기서 뒤집어졌다. 잡아 잡아 잡아.
아팠다 아팠다 아팠다. 어, 호그 치지 마.
앞에서 앞에서 앞에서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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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야 돼 무조건. 좀 잡아줘요.
오야야야. 오야.
아이 곤란한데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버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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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라.
이거 버티려 버티려.
이거 못 잡아?
아, 나 죽어.
죽었어.
아, 괜찮아. 우리 소생 있어, 소생 있어, 천천히.
아, 나 아직도 가는 중이야.
와.
아까워서. 와. 와, 차 터져가지고.
근데 우리 지금 하면 우리 가자 다. 목표 끝나면 절로 다 모이자. 다른 팀
진짜 말도 있지.
안 쓰는데 팩션 전쟁. 아니, 아니 근데
어, 네네네.
아이고, 아이고, 미안.
아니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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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
나이스. 어, 어.
어디 어디.
다 할게, 다 할게, 다 할게, 다 할게.
다
다 해야지. 얘다 다 해야지. 다 죽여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그냥.
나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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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센터 들어갈게 센터 들어갈게 나와봐.
센세, 센세, 센세.
에이, 라, 이거나 먹어라.
다 풀링 박아 그냥 다 풀링 박아 다 풀링 박아. 쏠 생각 하지 마.
위에 근데 뭐 날라다니는 소리 들리는데?
들어가자 들어가자 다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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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나, 나, 나. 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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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뺀다. 조심해.
근데, 야, 근데 우리도 폭격, 야, 근데 우리도 폭격 날라오는 거 빨리 도망치자, 일단.
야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.
뭐, 뭐,
저기 있죠 저기 있죠 저기 저기 저기. 한지훈 한지훈 한지훈.
야, 폭격, 폭격, 폭격.
아, 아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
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
계속 맞아, 폭격?
아, 아,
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.
뺐다. 맞지, 맞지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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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어 죽었어 나 죽었어.
아, 뭐야 안에도 맞는데?
아니 아니가 왜 맞아? 아, 나 죽었다 나 죽었다.
아씨 아니.
몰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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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우리 명중이라는데?
올라갈게.
신하야, 국가에 지금 밖에 되면 얘네 차 없지 않냐?
어?
아니야?
나 튜닝을 안 했는데?
안 돼.
위에 위에 대가리 있다. 대가리 대가리. 대가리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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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운전자 운전자.
야, 볼리드 볼리드 다 왔다 얘네.
온다 온다.
어디서 싸우고 있어? 어디서?
다리 위에 쏜다. 아, 우리
저, 저, 저.
다리 위에 쏜다고. 다리 위에 쏜다고. 이쪽으로 와. 내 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
배고파 먹어.
에, 저기 뭐야? 광남이 형, 아, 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따라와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이쪽에서.
어, 나 죽었어.
아, 나 이거 위에 이거 이거 대공포 잡아.
있다.
대공포, 대공포. 야, 볼리드랑 볼리드랑 센테.
센테 센테부터 해. 센테.
아, 나 죽었어. 아.
볼리드 컷, 볼리드 하나 컷, 볼리드 안에 하나 컷. 볼리드 안에 하나.
볼리드 하나 더 있어.
튜닝 시장 못 들어가지 지금.
이쪽 있다. 볼리드.
형이 들어가.
이쪽에 주인자. 볼리드.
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봐, 나와봐.
튀자 앞에 존나 많다.
나 튜닝할게, 나 튜닝할게, 나 튜닝할게.
아, 나, 나 튜닝 안 돼가지고.
어, 센터 우리 센터 나야, 센터 나야.
볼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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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리드.
볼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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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리드.
나, 나 수리, 수리 빨리.
나한테 나한테 나한테.
야, 볼리드 날라, 볼리드 날라간다.
여기, 여기.
저거, 저거, 저거,
오케이, 무시할게.
야, 볼리 다시 간다.
나 튜닝 샵이야.
아, 나 치지마, 나 치지마, 나 친구 누구야? 나 튜닝 샵? 아, 튜닝 누구야? 튜닝 누구야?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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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아, 나와, 나 수리만 빠르게 할게. 나, 나 수리해. 나 내구도 오백이야.
너 먼저.
나 내구도 튜닝이랑 성능팀
너 해, 빨리, 빨리.
아, 나 볼리 쏜다, 볼리 쏜다.
볼리드 컷, 볼리드 컷, 볼리드 컷.
여기 여기 차고.
야, 우리 퍼즐, 우리 퍼즐 낙한다, 우리. 그래도?